골프를 해야 한다. 머스트골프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물통으로 배우는 힙턴, 체중이동 편인데, 이 물통 하나만 있으면 내가 스웨이가 일어나는지 힙 슬라이딩이 일어나는지 회전이 잘 되고 있는지 체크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제가 물통을 준비 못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laughs> 이 정도 되는 이제 큰 물통 있죠? 그거 아, 이, 이 리터인가? 어, 그거 하나 있으면 연습하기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어떻게 연습하면 되느냐부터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내가 훅이 좀 많이 나고 뭐 푸시 드로우라던가 아니면 좀 왼쪽으로 감기는 볼이 많이 나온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물통을 왼발 옆에다가 한번 더 보세요. 아마 힙 슬라이딩이 너무 많이 나오면서 이 물통을 넘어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자, 백 와서 자, 민다. 이렇게 체중 이동을 너무 많이 하면서 얘가 밀리는 경우가 되게 많을 건데, 체중 이동은 되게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신 게 있던데, 선수들이 얘기하는 체중 이동은 이런 앞 자체가 왔다 갔다 하는 압력 이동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오해를 하셔서 어떻게 체중 이동을 하시냐면 이렇게 이동을 되게 많이 해요. 이거는 바닥에 힘이 깔려 있는 게 아니고 자꾸 힘을 띄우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축도 어떻게 돼요? 계속 무너지게 되겠죠. 그래서 체중 이동을 조금 잘못 배우신 분들이 스윙을 하면 항상 얘를 계속 이렇게 밀고 나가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럼 제 축 보이죠? 축이 이미 무너져 버렸죠. 그러면 정확한 힙턴과 체중 이동은 어떻게 연습하는 게 제일 좋냐면, 자, 이 물통을 왼발 뒤에다가 놔두는 거예요. 왼발 뒤에다가 놔두고 내가 스윙을 하면 얘가 뒤로 넘어져야 돼요. 왜 그런 거냐면, 우리는 어드레스에 있으면 이렇게 평행을 보고 있지 않고 약간 사선을 보고 있겠죠. 상체도 마찬가지고 하체도, 골반도 마찬가지고. 그럼 여기서 내가 백스윙을 똑바로 하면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어떻게? 요렇게 빠져나오, 빠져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백스윙 할 때 내가 요렇게 잘 빠져나왔어. 그럼 다운스윙도 당연히 이제는 왼쪽이 잘 요렇게 빠져나와야 내 배 앞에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클럽이 막히는 거 없이 가볍게 지나갈 수가 있을 건데, 스웨이가 일어나 버리면 배 앞에 공간이 확보가 되지 않으니까 자꾸 손이 털리고 잘못된 체중이동, 잘못된 힙턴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스웨이가 일어나게 되면 왼쪽에 이런 식으로 체중이 너무 많으면 애초에 돌기가 힘들어져요. 체중이 많으면 가동 범위가 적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정확한 체중 이동과 힙턴을 잘 하고 있는지 가장 쉽게 체크하는 방법은 뒤에다가 물통을 두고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내가 배 앞에 공간을 확보하면서 스윙을 탕 이렇게 잘하면 자연스럽게 뒤에 있던 물통은 넘어지게 됩니다. 이런 꿀팁을 더 많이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그럼 이만.